검증된 자전거 전문 강사님께 배우세요. 골드 자전거 강습.
안녕하세요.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. 오늘 추석을 맞아서 어머니와 함께 인천에 있는 송도 센트럴파크에 왔습니다. 집에서 브롬톤 두 대를 가지고 와서 자전거를 탔는데요. 자전거를 함께 타신 어머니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그래. <laughs> 오늘 아주 뭐 좋은 그 자전거 타는 그런 체험을 했고,
우선 어머니 연세는 어떻게 되시나요?
음. <laughs> 68세인 것 같네.
68세. 네. 68세의 이제 일반인 체력에서 요 송도 센트럴파크 자전거 타는 데 되게 힘들진 않으셨나요?
응. 아유, 아주 쾌적하고 너무 이 코스가 마음에 들고, 풍경이 아주 외국에 어디 그 <laughs> 늘 이렇게 그 가보고 싶은 곳으로 왔는 것처럼, 어, 어,
네. 풍경이 너무 멋있죠? 그러게. 외국에 어디 되게 이렇게 잘 사는 나라에 그런 이렇게 도시 같은 느낌?
이게 이제 앞에 보이는 물, 이게 바닷물을 유입했는지 너무 이색적이고, 주위에 조형물이 또 예사롭지 않게, 이건 완전히 그냥 그 힐링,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곳에 외국 여행을 왔는 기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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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아주 오늘 날씨도 자전거 타기에 아주 뭐 너무 덥지도 않고, 쾌적하고, 또 주위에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눈에 보이네.
네.
<laughs> 그래서 꼭 외국에 <laughs> 놀러 왔는 것만 같은 그런 느낌.
맞아요. 여기 외국 사람들이 많았어요. 맞아, 맞아. 지금도 이거 산책하는 분들 중에 외국 사람들이 많고,
센트럴파크 주변에 이 뭐야 그 올라간 빌딩들도 아유 이건 완전히 <laughs> 너무 그 뭐라 할까 그 저희 모든 게 이렇게 만족하네.
빌딩들이 높은 빌딩 엄청 많고,
어, 어,
그리고 저처럼 여기 센트럴파크에 자전거를 타러 일부러 놀러 오실 분들은 저기 이제 공영 주차장이 있는 그쪽에는 카페 같은 게 별로 없어요.
음, 어,
이걸 자전거를 타고 안쪽으로 한 10분, 15분 정도만 들어오면은 이렇게 자전거 도로 바로 옆에 굉장히 멋있는 카페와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그 주차장 근처에서 뭘 찾지 마시고 조금만 자전거 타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음료수 마시면서 또 식사도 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여기 호수가 이제 보트 타는 데가 많이 있죠.
음, 음.
그리고 보트를 아까 보니까 또 되게 한번 타보고 싶은 느낌도 많이 들고, 그래서 이 자전거 타러 오시는 분들은 이 자전거는 공원 한 바퀴 돌면 한 3.5km 정도 되거든요.
어, <laughs> 타야지. 음,
그래서 라이딩 코스로는 좀 짧은데 한 두 바퀴 세 바퀴 정도 돌다가 또 식사 정도 하다가 자전거 차에다 넣어놓고 보트로 약간 이렇게 해질 무렵에, 이게 보니까 보트가 밤 10시까지 한다 그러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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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약간 이렇게 해 떨어질 무렵에 보트 타면은 굉장히 알찬 당일치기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. 어.
여기 인천에 있는 송도 센트럴파크 언제나 멋있는 곳이지만은 명절날 가족과 함께 안전한 곳에서 자전거를 타고 싶다, 또 좀 이렇게 멋있는 곳에서 자전거를 타고 싶다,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